Scav인 건 알았거든. 근데 scav player인 거는 몰랐지. 근데 의심은 됐지.
그러니까요.
왜냐면 너무 잘 쐈거든, 애들이.
비가 내리고. 참, 이거 택틱은 그냥 뿌려도 됐었죠?
한번 뿌려보자. 뭐 심해 봤자 얼마나 심해 깔깔. 또 위에 올라가자. 올라가, 올라가,
아, 눈부셔.
올라가.
왜 내 눈.
네, 뿌려, 뿌려. 양아투 빼고 일단 M4 들고 뿌리면 안 되는 거 알지?
네?
M4 들고 뿌리면 안 되는 거 알지?
이거 야간 투시경 어떻게 이거 벗어야 되나요?
더블 클릭해서 뺀 다음에 컨테이너에 넣어요.
네. 네. 아, 네네네.
챙기신 거죠?
그거 키고 끄는 법은 N으로 키고 끌 수 있는데
뭐 내 M4 어디 갔어?
템포 아직 안 뿌렸어요.
오케이. 나 일단 조끼만 챙겼다. 오케이. M4 뿌려. 헬멧. 그리고 너 탄창 하나.
오케이.
탄약 몇 발 남았지?
이게 그것 때문인가?
몰라? 뭐.
이게 그래도 assault rifle류인데 반동이 너무 쓰레기라.
아, 맞다. 그립도 안 들고 왔네, 내가 실수로.
이거 탄약 드림 들고 와, 들러 와. 올라 올라. 여기 탄약 뿌릴게. 하나. 아, 이거 내 거다. 이건 내 탄약. 이건 내 탄약. 잘못 뿌렸어. 올라간다. 뭐야? 왜 안 조져? 오케이, 좋아졌다. 큰일 날 뻔. 진짜 지질 뻔했다. 여기 뿌릴게. 하나, 둘, 셋. 보이시죠? 세묶음?
네.
네. 60발씩 세 묶음.
네, 다 먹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분 그 하러 가자. 연료 탱크 설치하러.
잠시만요. 저 총알 넣고 있어서.
따라와요.
기다릴게요.
일단 여기서 총알 넣지 마요. 거의 위험해요.
아, 네.
빨리 이동해야 돼. 좋은 대로. 그러니까 안전한 데서 넣어요. 안전한 데서. 저희가 안전해서 간 게 아니라 아이템 주고받기 편해서 그런 거거든요.
아, 네네네. 네.
뛸게. 왼쪽 저번에 안에 튀어나오던 애 조심. 그런 애들. 안쪽 클리어. 뛴다.
혹시 주위에 다른 플레이 있는 거 아니겠지? 앞에 연료통 발견. 오른쪽 확인할게. 오른쪽에 안 보인다.
설치할게요.
설치해.
플랜트가 안 떠. 왜?
각도 잘 잡아야 돼.
아하.
마커 가져온 거 맞죠?
네네, 가져왔어요.
설치했음?
네, 설치하고 지금, 네, protect object 하고 있어요.
몇 분 남음?
2분.
님 그쪽 방어예요. 그쪽 보고 있는 방향. 님이.
네.
오케이.
오케이. 빠집시다. 이쪽에서 건너서 이쪽으로 건너서 전차 쪽 가서 그 연료통 쪽으로 이동하자. 그쪽으로.
음.
여기 오피스는 굳이 뒤질 필요 없겠지?
오오.
오케이.
이분 제 거 입고 오셨네.
트리집?
네네. 저거 그냥 드려도 괜찮으니까.
트리집은 없으면 내가 사줄게.
네.
안쪽 클리어. 님, 그러니까 이쪽이 애들이 저쪽에서 탈출하다가도 만날 수 있고 저쪽에서 오다가도 나올 수 있고.
네.
쏜다.
어.
사이가 수비 산탄총이었어. 맞은 사람. 내
없어요.
오,
쪽으로 쐈는데 못
맞았습니다.
no no no.
봤지? 오케이, 간다. 굳이 안 잡는다. 안쪽에 scav. Custom office 쪽 안쪽에. 와, 내 주위로 갑자기 산탄총 소리 들려서 개놀랬네.
오케이.
산탄총 맞나? 단발 MK인가?
모르겠어.
탄 튀는 거 본 사람.
저는 못 봤어요.
저도요.
나도 못 봤어. 그러니까 후루룩 하면서 뭔가 여러 발 박히는 소리 있잖아. 그거 들려서 사이가라 그랬는데 맞는지 모르겠다. 후방 경계해라. 혹시 플레이어 scav일 수도 있다.
내가 보면서 가고 있어.
오케이. 내 다음 쪽 따라온 사람 누구야? 두 번째.
저요?
오케이. 멜빵님 따라오고. 그 다음 세 번째 그러면은 소프모드네.
소프트.
소프모드 니는 그 센슈랑 1팀, 그 2팀이다.
네. 기다릴게요.
뭔 일 생기면 소프모드랑 흩어지면 돼. 아, 그 센슈랑 같이 흩어지면 돼. 소프모드는.
네.
시체 확인.
키 나오고. CPU 팬. 성공. 오케이. 이동. 안으로 들어갔다.
음,
1팀은 오른쪽으로 빠질게. 왼쪽으로 따라붙어. 2팀. 멜빵님 저랑 1팀이에요. 오른쪽으로 빠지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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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조 쪽 확인 중. 2층에 안 보인다. 1층에도 잘 안 보이고.
음.
이동해서 전진해볼게. 오른쪽으로.
왼쪽 붙었다.
이렇게 왼쪽. 이쪽 앞쪽까지 가서 얘기할게. 좀만 기다려줘. 우리 너무 뒤쪽이다.
앞에 Scav 하나.
Scav 하나 하고. 사살 수 있어, 잡아. 사살?
사살한 거 같기도 하고.
오케이. 조심하자. 나 왼쪽 보면서 가고 있다.
잡긴 잡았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가자.
왼쪽으로 쭉 돌았다.
오케이, 나 오른쪽으로 따라서. 소프모드 설치해.
네.
님, 제가 여기, 왼쪽, 왼쪽, 왼쪽.
불러올게요.
샷. 아, 다리 하나 터졌어.
하나 더.
한 마리 더.
나 골조 2층으로 올라감.
오케이.
설치할게요.
설치하고. 일단, 멜빵님. 여기 페달 쪽에 한 놈, 하나 있어요.
네. 페달이요?
네. 여기 안쪽에 페달. 후레쉬 키지 마요. T 눌러서 꺼요. 후레쉬 눈에 상당히 불편합니다.
네. 아, 네, 먹었습니다.
네, 먹었어요? 오케이. 나 탄약 장전 중. 님 오른쪽 가서 방어해요.
이요.
나 다리 하나 로스트. 한탄총 맞고 다리 로스트. 탄약 넣는 중. 센슈 그 골조 건물 옆에 있는 애 한번 시체 확인해 볼래?
봤다. 하나 1호선. 하나 PM.
PM은 못 버리고 와도 이거는. 탄창만 사고.
유저, 유저, 유저.
어디에?
도끼로. 저쪽, 저쪽.
접근 중. 저쪽.
아, 공터, 공터.
수류탄! 뭐야, 굴러간 소리다.
수류탄 하나 던졌다. 아이고, 아이고, 얘 내가 잘못 떴다. T, T. 쫓아갈게.
저도 뒤따라갈게요.
왼쪽으로 빠졌어요.
오케이.
어, 야, 얘 출구에 붙어있다. 그 유료통.
어? 이건 어디? 오케이.
풀숲에 누구?
없는데 풀숲에. 저 지나간 거.
이거 풀숲 안에 하나 있거든?
그쪽 뒤로 내가 보고 있다. 나오면 조심해. 아니면 수류탄 까면 알아서 나오겠지.
하나 깔게.
반대쪽으로 죽은 것 같은데.
잡았어.
플레이 킬 필요했는데. 이거 잡았네. 오케이. 레벨 4짜리다.
공 없네.
수류탄 주셈. 소프는.
소프모드 수류탄 돌려받고 있어? 아, 돌려주고 있어. 오케이. 네, 설치됐지?
4개 맞죠?
오케이, 이동.
네.
네네, 설치됐어요.
나 탄약 다 장전한 건 아닌데 일단 이동하자. 여기 너무 노출지역. 오른쪽으로 이동할게. 안쪽으로 들어가자. 군번줄 챙겼어? 펜슈?
챙겼어.
오케이, 4레벨짜리 이동하자.
챙겼어, 챙겼어. 이 새끼 저기 들어가가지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레벨 4짜리잖아. 레벨 4짜리인데 얘 레벨 씨. 나 저기 무기고 좀 갈게. 님 여 앞에 문 열려있는데 저 앞에서 대기해요. 주위에서 담 좀 봐. 그쪽에서 담 좀 봐줘. 담 쪽.
오케이.
님 이런 데는 통로가 좁잖아요. 아시죠?
네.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둘이 같이 움직여버리면은 끼어버리거든요. 아니면 못 나가거나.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한 명은 밑에서 대기하고 한 명은 가고. 야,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자.
네.
컨테이너 쪽으로. 님 이동합시다.
네. 두 번째 있어요.
네. 1팀이랑 2팀 흩어져서 있거든요. 그래서 님은 제 뒤만 잘 따라오시면 돼요.
네.
여기서 탄약 좀 장전하고 알아서 회피하면 될 것 같아.
네.
저 장전 좀 할게. 탄약 4탄.
네.
님 헬멧 좀 가져가실래? 아까 전에 제가 님 총 쏠 때 제가 갑자기 앞으로 튀어나왔죠? 아닌가?
아니에요. 저 그 차 사이로 싸가지고.
저도 그 사이로 쐈었거든요. 같이. 해가지고 죄송해요. 그건 제가 실수했어요. 급하다 보니까. 일단 여기 이거 님 헬멧 가져가요. 내구성 0이긴 한데 들고 가서 수리해서 팔아버리거나 쓰셔도 되고.
네.
나 탄창 확인 끝.
네.
탄창 재장전 필요한 사람.
저도, 저도 끝났습니다.
재장전 했어요.
오케이, 이동. 나갈게. 이쪽으로. 앞에 한 마리 걸어간다. 왼쪽으로 걸어갔어.
멈춰 있어요.
머리 쏠게 제가. AK-74M.
그리고 건너편에도 하나. 옥상 저 위에.
어디야?
차 위에 있었어요.
앞에 버스들 보이시죠?
네.
그쪽으로 머리 좀 어깨 위로 계속 움직였었거든요.
나 시체 볼 테니까 거기서 대기해. 나 앞뒤로 방어해. 나 여기 있다. 보이지?
아, 나 정류장 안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AK, 이 새끼 AK S74N 탄창 확인해봐야 돼.
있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 왼쪽으로 빠졌었거든요. 위에서 계속 보고 있다가.
그 아마 위가 아니라 뒤에 있는 언덕에서 보고 있었을 거야. 야, 일단 나 총 챙겼다.
아.
빠진다.
아, 정류장 안쪽 클. 내 이쪽 담벼락으로 나갈게.
아, 아이씨, 나 끼었어. 나 파이프로 나가갖고 위로 넘어갈게. 저쪽에 가.
담 나왔다.
오케이. Painkiller 떨어져 간다.
오, 앞에, 앞에, 왼쪽.
이거 나 우리.
아, 예,
깜짝이야.
그러니까 저희가 님 보고 쏘지 말라 하니까 저거 위로 좀 넘어줘요.
오.
저 밑으로 지나가야 돼.
네네네.
우리 다리 밑으로 지나간다? 너 다리 위로 지나가. 왼쪽으로.
음.
지금 제가 다리가 터져갖고 장시간 못 뛰거든요. 장시간 뛰면 데미지를 봐서.
네.
그 때문에 세 걸음 뛰게 하고 있거든요. 님도 이거 연습해두면 좋아요. 세 걸음 뛰기. 다리 부러졌을 때.
파이프 왼쪽으로 붙어서 가고 있어.
한 마리 있다. 안에 있다.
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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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Scav 건가?
Scav boss다. 예광탄 있어. 조심해라.
차 사살.
더 있다. 쏜다. 조심해라.
황광타 맞았어요?
수탄. 아, 연막탄. 살짝 더 낮게 던져야겠다. 수류탄.
수류탄 갔다, 수류탄 갔어.
앞으로 뛰어나온다. 나 접근한다, 안쪽으로. 쏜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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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수류탄 하나 더 갔어.
잡았다, 한 마리. 안쪽으로 접근 중.
나 접근 중.
접근 중.
시체 하나, 둘, 셋. 카운트 셋. 넷. 카운트 넷. 님, 저 보이시죠?
네네.
님, 얘 얘 헬멧 챙길 수 있어요?
헬멧이 네.
얘 헬멧 제가 챙겼거든요.
안쪽 클.
일단 얘 조끼에 있는 탄약 챙겨요. 야, AK 103 들고 다닌다.
일단 내가 잡은 애 챙긴다.
님, 얘네들, 아, 얘 조끼 탄약 챙기지 마요. 얘 탄창 챙기지 마요. 님이랑 다른 탄창이에요.
한탄색.
버려, 버려. 탄창은 필요 없어요, 얘 건.
아, 네네.
딴에, 야, scav들 이제 AK 103 들고 다닌다.
리얼?
왠지 아프더라. 님, 얘 탄창에 있는 탄약 챙겨가요.
AK-74M인데? 얘네.
네.
얘 주머니에 있는 탄약 챙겨가요.
보스는 어디 간 거지?
님, 조끼 바꿔 입을 수 있으면 바꿔 입어요, 우리.
잠깐, 잠깐. 발소리 났어.
네.
오케이.
뒷문 쪽인가? 뒷문 열고 나간다.
오케이.
잇따를게요.
이거 모자도 바꿔 껴도 되죠?
보스 다운.
네? 헬멧요? 헬멧은 바꿔 끼우지 마요.
보스 한번
네. 아, 바꿔 끼지 말라고요?
헬멧은 네, 바꿔 끼지 마요.
봐드릴게요.
뿌렸어요 이미?
네.
안 뿌렸으면 그냥 써도 돼요. 어차피 네, 님
뿌렸어요.
네?
헬멧 뿌렸으면은 네, 챙기고.
눈약?
네, 챙겼습니다.
네, 총 챙겼어요, 개총?
총 챙겼습니다.
개칠사? 네.
네.
일단 얘 방탄복도 있는데 슈루탄도 있는데 얘 총은 제가 챙길게요 일단.
네.
일단
하고.
님 얘 탄창 챙길 수 있으면 챙겨요.
저 어머 좀. 저 잠깐.
잠시만요.
탄창 3개 챙길 수 있으면 챙겨요.
네.
서프 모드 상황 어때?
네네. 보스 잡았어요. 겐슈님이요. 끝났어요, 얘네.
서프 모드. 아, 님 등에 메고 있는 건 무슨 총이에요?
네네.
이름이?
저 AKS74N이요.
그거 챙기지 말고 이걸 챙기세요 차라리. AK 103 드릴게요. 이거 얘 시체에 걸려있는 거 보이시죠?
잠시만요. 네.
이거 챙겨. 그 넣어놓고 접어서 가방에 넣어놓고 챙겨. 탄창만 챙겨 일단. 이렇게 접어서
나 돌아옴.
이거
가방에 넣어놓으시면 돼요. 님 총 같은 거.
들어가서
네. 님 얘 조끼 가방에 챙길 수 있어요? 방탄복?
아니요, 안 됩니다.
님 일단 총 몇 자루 있어요 가방 안에? 가방 안에 뭐 뭐 있어요?
지금 가방 안에 6L23 탄창 4개랑 AK.
그 탄창에서 탄약 다 빼서 버려요 탄창은.
네. 아, 잠시만요.
그러니까 안에 들어가서 버리고 와요. 안에 가서 들어가서 뿌리고 와요.
네.
야, 저분 안쪽에 보낸다.
네, 확인했어요.
어디로?
가게 안으로 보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저분 어?
남는 찌꺼기 있나요? 찌꺼기.
조끼 두 벌, 그리고 여기에다가 헬멧 하나, 그리고 섬광탄 하나, 키버엠 하나 있다. 키버엠 하나 챙겨. 아, 얘 방탄복 네가 챙길래? 저분 드릴라 했는데.
그럴까요?
이 방탄복 네가 챙겨 그러면. 얘 여기 있다. 얘 방탄복 남는 거. 헬멧이랑 헬멧도 챙겨 네가.
헬멧은 그냥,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님 그 일단 탄창 챙겨야 되는데 챙길 거.
와, 나, 와, 나 방탄복 거의 다 터졌네.
나도 좀 두들겨 맞았다. 아프더라.
나 attack, 나 assault 24 남고 tactic 24 남았다.
조질 뻔했네.
아까 섬광탄 맞고
애새끼들 존나 잘 쏜다. 님 어디 숨어 있어요?
탄, 저요 안에 그 계산대 왼쪽에 완전 직각 왼쪽으로 등 돌려서.
무기상자 있는 데 있죠? 님 뒤에 저 있어요? 님 도끼 들고 다니지 말고 제가 드린 소총 꺼내요.
네. 네.
지금 뒤지고 있어 박스? 그거 왜 그거 있어요? 님 그쪽 있지 마요.
저거 후문 볼게요.
님 그쪽에 있지 마요.
아, 네.
님 나 이쪽으로 들어와요.
뒷문 나가서 거창 볼게.
이쪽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하고 있어요.
아, 이거 분창 까고 올게요.
탄창 까서 탄창 있는 탄약 다 꺼내면 제가 드린 BT 탄약 들어있잖아요.
네.
맞죠?
네네네.
그것들 싹 다 챙기고 탄창은 다 버려요. 오케이?
네. 6개 나왔고요. 다 지금 버리고 있거든요.
네, 지금 탄창은 탄창에 다 탄약 그렇게 빼고 있어요. 오케이?
네네. 네, 다 해놨습니다. 탄창도 다 버렸고요.
모든 탄창에서 탄약 다 뺐어요?
네네네.
몇 발 나왔어요?
제가 지금 총 가지고 있는 게 120에 180에 6개에서 뺐어요.
네. 6개에서 뺐어요?
오케이.
그럼 30발씩 들어있으니까 한 180발 깼네요.
네.
대충?
네, 지금 180알, 아니요, 지금 주신 것까지는 300발이 조금 넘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준 거 빼고 뺀 거 여기서 이거 하나, 두 개 더, 두 개 더.
네네네, 맞습니다. 180발.
일단 님 여기 탄창 뿌렸거든요. 이쪽에 안 보이나? 파묻혔나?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밑에 보이시죠?
네.
이거 두 개 더 챙겨서 이것도 탄약 다 빼시고, 네. 님 후레쉬 꺼요. T. 네. 탄약 빼요. 제가 드린 탄창 두 개에서.
센슈님 빼죠?
네.
네. 이거 하나 주신 거 맞죠?
뭐라고요?
네, 다 했어요.
두 개 줬어.
그거.
두 개 드렸어요.
잠시만요. 찾아볼게요.
마지막 하나만 하면 되겠네요.
일단 찾지 말고 빨리 해봐요. 빨리 빼요. 탄약부터.
네, 뺐어요.
네. 다 뺐어요?
네.
30발 다 뺐어요?
네.
한 발씩 한 발씩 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30발 다 뺐어요. 확실하게. 그럼 탄창 두 개 버리고 따라와요.
네. 근데
네.
그거, 하나는 없어졌나 봐요.
네, 밑에 파묻혔겠죠. 오케이, 갑시다. 야, 고샹키 확인했어?
아, 없더라.
오케이.
어디 터진 거 없지?
네.
Old gas station 가자, 이제.
나 다리 하나, 오케이, 오케이. 난 다리 하나 터진 거 말고는 없어. Painkiller 하나 없고, 뭐 나머지는 없어.
앞문으로 가.
파이프 쪽으로 뛸게. 아, 그 쇼컷 가자. 쇼컷 돌아가서. 어차피 쇼컷 쪽이 더 가깝잖아. 야, 보스 시체 뒤졌어?
아, 어, 챙겼다.
골드 때때랑. 오케이, 오케이. 비트코인 good good. 님, 그 103,
소리 듣자마자 가서 죽였.
아까 여기서 뭐 먹으라고 하시지 않나요?
아, 그 먹였어. 딴 사람 먹였어. 따라.
키라사 이거 가져간 거야?
아, 네네네.
바닥에?
어, 키라사 그거 우리가 뿌린 거야. 아군에. 바닥에 뿌려져 있는.
못 먹는 거지?
먹지 마. 여기 열려있네. 뭐.
이동 중. 저 왼쪽 붙을게요. 센슈 오른쪽에 붙어라.
네.
야간 투시경 좀 끼고.
아직 낄 정도는 아니지 않나?
껴놓는 거지.
와, 이거를 갑자기 교전이 돼버리네. Boss raid를.
그러게요. 의도치 않게.
나랑 이분 아래로 간다.
오케이. Scav 발견. 한 놈. 사이가 가스 주유구 뒤에 있다.
앞장설게요.
측면 쪽엔 안 보이고.
앞에 밴까지 접근할게.
하나 더 있어요, 오른쪽에.
발견.
어, 쐈다.
이동 안으로 들어가나?
안으로 들어갔고 바깥쪽에 하나 있는 것 같아.
오케이.
걸린 것 같아요, 저 쐈거든요.
바깥쪽 다운.
님은 일단 그렇게
안쪽 확인.
자, 이거 하나 가져가요. 섬광탄.
안에 한 놈이 있어요.
보이시죠? 제가 쪽으로 너무 가까이 붙지 마요. 이쪽으로 뿌렸는데 없어졌나?
철로 쪽에서 갑자기 없어졌는데?
자, 빠졌겠네. 씨.
님, 건물 바깥쪽에 하나 더 있나 봐.
오케이.
오늘 바깥 쪽에 한번 볼게요.
나 건물 바깥쪽에 하나 더.
님, 저희 왔던 데 방어하고 있어요. 저 측면 방어하고 있을게요. 저희 왔던 길 방어해요.
네.
사살?
봤음?
하나 설치해. 축구 모드.
우선 설치할게요.
님, 제 등에 후레쉬 켜져 있어요?
아니요?
오케이. 님이 후레쉬 켜고 있는 총 주웠으면은 후레쉬 켜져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플레이어들한테 어그로 끌리니까 scav한테도 그렇고.
네.
그래서 등에 후레쉬 켜져 있으면 켜져 있다 말을 해줘야 돼요. 아군이 모르고 있는 상황.
네네네. 아, 네네.
님 이번에 챙긴 거 뭐 있어요?
저요?
네.
저 6B47이랑 SKS74N 총이랑 MBSS
6B4 잠시만, 하나
클리어.
가방.
하나 천천히 천천히.
여기 좀 탄 좀 넣을게요.
6B47 헬멧 하나.
얘 탈출로.
네. 그리고 AKS74N 총 하나,
네.
AK-103 총 하나, 그리고 탄약이랑, 그리고 MBSS 가방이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그치, 탈출구 열려있어?
어, 탈출할 수 있어.
오케이. 저거 설치 다 했지? 지금.
다 했어?
설치 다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시체만 보고 바로
다섯 개 설치 다 했지? 아까 전에 신주유소 뒤에서 설치했지?
네, 했어요.
오케이. 그럼 탈출하면 님 이동합시다.
네.
먼저 탈출할게.
님 저 앞에 연막탄 켜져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쏜다. 뭐야?
나 벌 샀어.
오케이. 여기 이렇게 연막탄 켜져 있으면 이쪽 안으로 들어와서
탈출했어.
네.
안에 확인했니? 오케이. 님 야간 투시형 맞다. 길에다 뿌려주셔야죠. 야간 투시형. 뿌려줘요. 야간 투시형. 위에 보고 뿌려야 돼, 살짝.
아, 위에.
오케이. 챙길게요. 오케이. 갑시다. 탈출, 탈출. 슈루탄 안 굴러오게 문 닫는다. 여기 슈루탄 굴러오면 진짜 몰살이다, 이거.
탈출했어요.
저 탈출했습니다.
앞에 토지 있는데?
탈출했어.
아니네. 사이가 10이네. 와, 플레이어보다 좆될 뻔했네.
어?
그러게요. Scav boss로 또.
어.